보건복지위원회 국민의힘 간사이고 부산 해운대을 출신 김미애입니다. 아, 제가 이른바 모수개혁이라고 불리는 그 개혁 과정에서 우리 강선우 의원님과 참여를 주도적으로 했는지는 모르겠죠. 어쨌든 어, 외형적으로는 그렇게 비친 것도 사실입니다. 그로 인해서 상당히 욕을 얻어먹었습니다. 그러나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조금이라도 아, 앞으로 나가지 않으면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욕먹을 각오를 했습니다. 그러나 제가 그때도 가장 마음이 힘들었던 게 이공삼공 세대 또 앞으로 태어날 미래 세대의 뜻을 최대한 반영해서 관철시켜야 하는데 그러지 못한 한계를 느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어, 연금특위의 간사 자리는 피하고 싶었는데 아, 피할 수 없고 다시 제게 주어졌습니다. 이 무거운 자리를 어, 존경하는 위원장님 그리고 오기형 간사님을 비롯해서 위원 여러분들과 잘 감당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 지난달 국회를 통과한 국민연금법 개정안이 지난 이일 공포되었고 어제 복지부는 연금개혁 시행 추진단을 출범하여 하위 법령 개정 등을 논의할 계획입니다. 다만 어, 이러한 보험료율, 소득대체율 조정 등만으로는 연금 문제가 해결됐다고 생각하는 분은 아마 별로 없을 겁니다. 절반의 개혁, 미완의 개혁이라는 평가가 지배적이고 저 역시 같은 생각, 생각입니다. 특히 가장 오랫동안 가장 많은 부담을 지는 청년 세대, 미래 세대 요구가 반영되지 못했다는 비판이 많은데 뼈아프게 받아들입니다. 진짜 개혁은 지금부터라고 생각합니다. 기성세대 기득권 보호를 위해 청년들을 희생양 삼았다는 주장에 국회가 답할 차례입니다. 오늘 시작하는 우리 특위가 청년의 목소리에 더 귀 기울이고 그들의 부담, 고통을 전 세대가 분담하는 방향의 구조개혁을 해나가야 합니다. 먼저 지난 이십일 대 연금특위 운영을 반면교사로 삼아서 같은 문제를 반복하지 않아야 합니다. 당시 특위는 어, 실질적 성과를 내지 못했을 뿐만 아니라 청년 미래 세대의 목소리도 반영하지 못하는 구조적인 문제를 안고 있었습니다. 오늘 다수 의원님들이 어, 외부 민간 자문위원 구성의 필요성은 말씀하셨는데 그에 대해서는 별 이견이 없을 것 같습니다. 다만 그 안에 구성원에 대해서 좀 더 들어가 보면 상당한 문제가 있었고 이것은 이번, 이번 특위에서는 반드시 개선돼야 합니다. 이십일 대에는 일, 이 기 민간 자문위원 이십 명, 십육 명, 어, 또 공론화위원회도 십일 명이 있었는데 이공삼공은 전혀 없었습니다. 그러니 아까 우리 다수 의원님들이 그 문제에 대해서 지적을 하셨습니다.
아무리 실질적으로 그들의 목소리를 대변한다고 하지만 형식적으로 그들의 목소리가 전혀 담아내지 못하는 그 구조에서 이공삼공의 수용성이 있겠습니까? 저는 그래서 이번 이십이 대에서는 반드시 그 부분을 개선해야 된다고 봅니다. 명칭이 무엇이든 간에 특위 관련한 어, 위원회 구성을 이공삼공 세대가 과반 이상 되도록 할 것을 제안드립니다. 이렇게 강조하는 이유는 결국 그겁니다. 이공삼공의 목소리는 제가 들어보면은 저도 이해할 수 있는 게 이렇, 이렇습니다. 왜 국민연금만으로 어, 공적 노후소득을 보장하려 하느냐, 다른 것도 보완해야 되지 않느냐는 것이고, 또 크레딧을 확대하든 국고 투입을 하든 뭘 하든 간에 결국은 현 세대부터 분담하지 않으면 나중에 기금 고갈 이후에 미래 세대가 다 떠안아야 되는 문제인데 그걸 가지고 개혁이라고 하는 게 모순이다. 그래서 개혁이다. 이렇게 하는데 그 부분을 저는 뼈아프게 받아들입니다. 어, 우리 연금특위에 막중한 임무가 주어졌습니다. 당초 합의한 대로 제도의 지속 가능성을 담보하는 자동조정장치 도입을 비롯한 재정 안정화 조치를 심도 있게 논의하고 기초, 퇴직, 개인연금 등 튼튼한 다층연금 체계를 구축하여 실질적인 노후소득 보장이 되도록 기능해야 합니다. 연금개혁은 국가의 명운이 걸린 중차대한 사안입니다. 정치 여건과 무관하게 합의의 정신을 바탕으로 운영되기를 기대합니다. 아울러 논의 전 과정을 투명하게 공개함으로써 국민 관심을 높이는 동시에 개혁 동력을 확보할 필요가 있고, 그렇게 할 때 보다 신뢰받는 특위가 될 것입니다. 구조개혁은 이해관계가 복잡하고 주제별 쟁점도 상당하여서 모수개혁보다 어렵고 힘든 과정이기 때문에 국회 차원의 특위 구성을 제안했고, 국회 모든 뭐 위원님들이 동의를 해서 저는 이 특위가 구성되었다고 봅니다. 따라서 여기에서는 어, 서로 간에 이견이 있는 부분을 잘 설득하고 또 조정해서 사회적 합의를 이끌어내서 정말 우리 미래 세대, 청년 세대가 공감하는 구조개혁이 반드시 성과를 내, 내기를 기대합니다. 마지막으로 간사로서 또 무거운 책임을 가지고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 드립니다.